지금부터 모두의 괜찮은 돌봄노동을 위한 오 대 과제를 제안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돌봄노동 저평가 개선 티에프 위원님들께서 함께 예, 참여하여 주시겠습니다.
모두의 괜찮은 돌봄 노동을 위한 오 대 과제를 제안합니다. 여기 있는 누구라도 돌봄 없이 이 자리에 있을 수 없습니다. 언제라도 우리가 아프거나 나이가 들면 다른 누군가의 돌봄에 기대어 살 수밖에 없습니다. 사회가 이렇게 유지되는 것은 누군가 돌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불과 수십 년 전만 해도 돌봄은 엄마와 며느리와 딸이 보상 없이 하는 일이었지만 이제 정부의 정책이자 누군가의 직업이 되었습니다. 보육, 장기요양, 장애인 활동 지원, 간호간병, 온종일 돌봄, 아이돌봄, 맞춤 돌봄, 긴급 돌봄. 정부 사업과 서비스 명칭은 다양하지만 이 모든 일을 하는 사람들은 백십만 돌봄 노동자입니다. 돌봄 노동자는 어리거나 장애가 있거나 병들거나 나이 든 사람들의 삶을 안전하고 존엄하게 지키는 큰 책임을 갖고 일합니다. 돌봄 노동자 덕분에 우리 아이들은 건강하고 행복하게 성장할 수 있고 부모들은 직장에서 일할 수 있으며 나아가 모든 개인이 존중받고 존엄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우리는 돌봄은 칭송하되 돌봄 노동의 가치를 보상하는 데 인색했고 돌봄 일자리는 늘리되 돌봄 노동자에게 괜찮은 노동 환경을 만드는 데 소극적이었습니다. 이제 우리 사회의 미래가 숨쉬기 위해서 돌봄 노동자의 일과 삶이 존중되고 지속될 수 있도록 힘써야 합니다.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와 돌봄 노동 저평가 개선 티에프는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다양한 돌봄 사업의 문제와 개선 방안을 논의하면서 다음과 같은 오 대 과제가 돌봄 사업 모든 영역에서 시급하게 이루어져야 한다고 뜻을 모았습니다.
하나, 돌봄의 사회적 가치를 반영하여 돌봄 서비스의 보상 수준을 높여야 한다. 명확한 기준 없이 최저임금에 맞춰주는 돌봄 서비스의 수가를 인상하여 돌봄의 사회적 가치에 부합하는 인정과 보상을 실현해야 한다. 우리가 원하는 괜찮은 돌봄을 위해 비용을 어떻게, 얼마나 부담할 것인지 함께 논의해야 할 때이다.
둘, 돌봄 노동자의 직무와 경력, 숙련을 반영하는 임금 체계가 마련되어야 한다. 누구나 하는 시급제 일자리, 십 년을 일해도 같은 임금을 받는 일자리가 아니라 오래 일한 경력만큼 대우받는 돌봄 직업으로 발전시켜야 한다. 이를 위해 같은 일을 하더라도 사업과 기관에 따라 천차만별인 임금 체계를 표준적인 적정 임금 체계로 합리화하고 현장에 적용되도록 해야 한다.
셋, 돌봄 노동자가 안전하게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해야 한다. 다른 사람을 돌보면서 신체적, 정신, 정서적으로 소진되지 않도록 돌봄 노동자의 적정 근로와 쉴 권리, 상해와 폭력으로부터 안전할 권리, 돌봄 역량을 발전시킬 권리가 보장되어야 한다. 원치 않는 이직과 실직을 만들어내는 고용 환경을 개선하고 적정수의 인원을 잘 돌볼 수 있는 노동 조건이 조성되어야 한다.
넷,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돌봄 서비스 공급에 대한 책임을 강화해야 한다. 누구나 필요할 때 적정 수준의 돌봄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사회의 돌봄 인프라를 강화해야 한다. 이를 위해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과감한 재정 투자와 공적 공급 확대가 필요하다.
다섯, 돌봄정책 결정 과정에 돌봄 노동자의 참여가 보장되어야 한다. 다양한 영역의 돌봄정책 결정 과정에 해당 돌봄 노동자의 참여가 보장되어야 한다. 돌봄 서비스 제공 현장의 실태와 근로조건에 대한 돌봄 노동자의 목소리가 우리 사회의 돌봄 정책을 결정하는 데 반영되어야 한다.